안녕하세요. 사월 십육일자 스트리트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버니 메이도프 대 찰스 폰지입니다. 이 뉴스는 지난주 금요일 사월 십육일에 실린 기사인데 오늘 월요일 사월 십구일에 말씀을 드립니다. Ponzi's Foundation for Madoff's Pyramid. 메이도프의 피라미드를 위한 폰지의 기초. 지금 왼쪽에 보이는 사람이 버니 메이도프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는 사람이 찰스 폰지입니다. 지난주에 사망한 버니 메이도프는 바로 폰지 사기 범 중에 가장 큰 금액의 사기를 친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폰지 사기, Ponzi scheme이라는 말을 어, 나오게 만든 장본인인 거죠. 팔십이 세로 사망한 버니 메이도프, 가장 대규모의 폰지 사기를 실행하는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양반이 심지어 나스닥 회장까지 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상당히 많은 사람들로부터 자산 운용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소위 wealth management죠. 부를 관리해 주겠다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재밌는 건 한 푼도 투자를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제 그 뉴욕에서 아주 좋은 빌딩에 삼 층을 얻어가지고 하나는 이제 자산 운용을 하고 하나는 brokerage, 이제 증권 brokerage 중개를 하는 거죠. 아들들한테는 중개업을 맡기고 자기 자신은 굉장히 충성스럽고 약간 학력이 낮은 문서 위조범들을 직원으로 두고 십칠 층에다가 비밀스럽게 자산운용팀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그 보고서, 소위 실적 보고서가, 운용 실적 보고서가 다 자체적으로 그냥 인쇄해서 보낸 거라는 거죠. 너무 기가 막힌 일이라 사람들이 놀랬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이천팔 년, 이천구 년 막 이럴 텐데. 어쨌든 이 사람은 이천구 년에 백오십 년형을 구형을 받고 감옥에 있었는데 바로 지난주에 이제 팔십이 세로 사망을 한 겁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기사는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기사 세 개나 실렸는데 그 중에 이 기사는 그 예전에 있던 찰스 폰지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 라는 논조에서 기사를 실었습니다. 그 사기의 어떤 그 형태도 그렇지만 사기 당한 사람들의 반응도 그렇고 그 다음에 재판관들의 재판 내용도 그렇고 유사한 게 많다. 그런 취지에서 기사가 실렸습니다. 버니 메이도프는 천구백삼십팔 년 태생이고 찰스 폰지는 천팔백팔십이 년 태생입니다. 이 사람은 백오십 년형을 살았고 이 사람은 오 년형 살았어요. 이 사람은 이제 감옥에서 사망했지만 찰스 폰지는 오 년 살고 나와가지고 떠돌다가 말년에 어, 그 사이에도 계속 사기를 치다가 말년에 브라질의 리오데자네이로에서 이제 구제병원에서 사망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사기의 금액은 보면 메이도프는 육백사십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칠십일조 원입니다. 찰스 폰지는 어, 그때 당시 금액으로 이천만 달러인데 그것을 현재 가치로 그리고 우리 돈으로 환산을 하면 약 이천칠백오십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메이도프가 엄청난 금액을 사기를 친 거죠. 이 양반은 split strike conversion strategy라고 일종의 옵션 투자 전략인데 어, 소위 이제 베어 마켓, 그러니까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라 하락장에서 쓰는 옵션 전략인데 그것을 이제 자기가 키워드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한테 어, 자산을 자기한테 맡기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특징이 보면 작은 금액 안 받고 그다음에 아무나 안 껴주고 그런 전략을 썼어요. 특히 사람들의 큰 돈을 맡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작은 금액 절대로 안 받고 그 다음에 아, 그 안 껴주려고 하는, 하는 거죠. 계속 너는 안 된다. 너는 껴줄 수 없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이제 막 그 전전긍긍하면서 돈을 맡겼던 거죠. 여기에는 뭐 이번에 그 게임 저기 다른 투자로 손해를 본 노무라 증권도 있고 상당히 많은 큰 금융회사들이 여기에 물렸습니다. 이, 이 사람한테. 그리고 유태인 부자들도 많이 물렸고. 그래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 그래서 그 전에 죽을 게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백오십 년형을 언도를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찰스 폰지가 만든 교과서를 배웠다라는 거죠. 찰스 폰지가 그 사기를 친 거는 주식이 아니고 어 이제 국제 반신 우표권이라는 데 어떤 기회가 있다라는 걸로 사람들한테 돈을 받았습니다. 그 돈을 받아가지고 백 달러에 대해서 사십오 일 안에 백오십 달러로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백 달러를 맡기면 사십오 일 안에 백오십 달러. 원래는 백 달러 맡기면 구십 일 안에 삼백 달러로 해주겠다고 했는데 그거를 더 짧, 짧은 기간 안에 payback 해주겠다고 제안을 한 거죠. 보스턴에서 일어났던 일인데 천구백십구 년 우리나라 독립만세 운동할 때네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인데 지금 보시는 이 국제 반신 우표권이라는 거, International Reply Coupon이라는 건데, 이 우편으로 왜 우리 반송 우편 보내지 않습니까? 근데 그 국제 우편의 경우에 이렇게 이 쿠폰을 사용해 가지고 송신자가 보냈으면 그거 받은 사람은 그거를 이제 거꾸로 이제 다시 보낼 때 그걸로 이제 가름할 수 있다라는 거죠. 환율의 차이가 발생을 해도. 근데 이 사람이 그걸 발견하고는 환율의 차이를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사람들한테 막 얘기를 한 거죠. 실제로는 팔 수가 없었다고 해요. 근데 사람들은 여기에 다 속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환율 차이로 인해서 일종의 아비트라지 거래, 재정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엄청난 돈을, 사람들의 돈을 받은 거죠. 다단계식으로. 중간에 에이전트를 많이 활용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돈을 받았습니다. 투자 받은 금액만큼 필요한 우표권은 따져보면 일억 육천만 장, 일억 육천만 장인데 실제로는 이만 칠천 장만 배부됐다고 해요. 실제로 일억 육천만 장의 쿠폰을 사용하려면 그게 타이타닉호가 필요할 정도의 엄청난 양이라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게 다시 재발행할 필요가 없는 게 재투자를 권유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수령할 때가 되면, 현금으로 수령할 때가 되면 다시 또 투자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 폰지는 원래 자신이 계획했던 수익을 얻지 못했고 그 사람들이 다 이제 돈을 돌려받지 못하자 이제 난리가 났던 거죠. 그로 인해서 법이 만들어졌고 그의 이름은 폰지 사기라는 거. 우리말로는 이제 다단계 사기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폰지 사기라고 하는 겁니다. 폰지 사기의 기원이 되었고 그 다음에 대법원 판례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때 만들어진 대법원 판례가 이 메이도프의 재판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 메이도프가 관리한 부분이 두 개가 있는데 자산관리 부분과 주식 중개 부분이 있는데 아들들이 한 주식 중개는 그래도 잘 운영이 됐나 봐요. 어, 그래서 이제 마켓 메이커라고 그래가지고 시장이 잘 돌아가기 위해서 일종의 이제 바람잡이처럼 시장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 그런 그 회사들인데, 우리나라도 이제 증권회사들 한 열 개가 그 일을 하고 있죠. 외국계 증권회사, 특히 외국계 증권회사, 우리나라 큰 증권회사, 이런 회사들이 시장 조성사, 조성자 역할을 하는데 메이도프의 아들들도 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별도의 층에서 완전히 어, 이, 이 지금 이 폰지 사기의 핵심인 자산관리 부분은 어, 내용을 알지도 못하고 아버지 혼자 하는 거고, 이 아버지 혼자서 자산관리 부문을 통해 가지고 이제 소위 위조 문서를 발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돈을 계속 착복을 했던 거죠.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작되었다고 했는데, 이제 진술에 의하면, 이제 조사에 의하면 천구백칠십 년부터 자산관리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돌려줄 때가 되면 나중에 들어온 사람 돈을 가지고 돌려주는 거죠. 주식 투자나 자산을 운영해가지고 불린 돈으로 돌려주는 게 아니라, 이게 전형적인 다단계고 전형적인 폰지 사기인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천팔 년 십이월 십일일 날 체포가 됩니다. 사실은 그 전에 이천 년부터 그 이쪽 증권 분야 수사를 하는 그런 수사관 하나가 계속해서 conspiracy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그 사람이 뭐 나스닥 회장 출신이고 그 다음에 워낙 비밀스럽게 꼼꼼하게 처리를 해가지고 그 그냥 무사 통과, 그러니까 그 금융감독원, 증권감독원에서 제대로 적발을 못해가지고 이천팔 년까지 갔다고 합니다.
다시 이제 폰지 사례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우편 사기 혐의에 대해서 이제 복역 중이었는데 오 년형 복역 중이었죠. 그래서 항소를 하고 있는 가운데 주 법원이 우편 사기 말고 절도죄가 있으니까 그걸 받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폰지는 연방보호관찰 상태에 있는 한 법원이 주의 기소로 처벌할 사법권이 없다고 주장을 하면서 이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연방이 지금 나를 잡고 있으니 주정부는 건드리지 말라라고 한 거죠. 이게 재밌는 게 나중에 조사할 때 보면 숫자 감각이 없었대요. 이 폰지라는 사람이. 그런데도 이제 그 어떤 arbitrage라든지 허점 이런 거를 노리는 데는 도 같은 인물인 것 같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에 재판에서 판사들이 그를 패소시켰는데 그때 재판장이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가쓰라 태프트 조약으로 유명한 미국의 대통령이 되죠. 이때 이제 그 재판장이었는데 뭐라고 결론을 내렸냐면 교도소는 피난처가 아니다. 그리고 증인이 사라질 수도 있고, 그리고 그들의 기억이 희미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처벌의 의무를 가진 공무원들의 활기가 감소될 수 있기 때문에 기소된 자에 대한 재판에 대한 연기는 하면 안 된다. 범죄자들이 달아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뿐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 태프트가 이제 이런 그 결론을 내렸는데 나중에 손해를 본 사람들 관련해서도 이제 한마디를 해요. 이 메이도프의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그 돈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에 관한 것도 사-, 상당히 그 이슈가 되었었는데, 가령 뭐 예를 들면 이제 메이도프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터지기 전에 뭐 애써서 갚아준 사람들이 있나 본데, 그 이후에 메이도프가 감옥에 간 다음에 어, 그 기회를 봐가지고 자기가 받을 돈보다 더 많이 받은 사람, 그 다음에 투자를 했으니 투자 수익률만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 뭐 이렇게 많은 그 논란이 됐던 거죠. 당시에 당국에서 신, 신탁자를 하나 그 임명을 해가지고 신탁자로 하여금 메이도프의 자산을 있는 대로 다 긁어 모아서 이걸 변제할 수 있게 하라고 이제 명령을 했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 이 메이도프한테 그 받을 돈 있는 사람들의 돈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것의 그 이슈, 그것이 사실은 그보다 더 먼저 이 천구백이십 년대에 폰지 사기에서도 마찬가지 있었다라는 거죠. 폰지 사기의 폐해는 이 년 후에 상급 법원까지 이제 도달했는데 그들의 돈이 무이자로 그들에게 이제 반환되었다고 합니다. 폰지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런 게 주요한 이슈가 됐는데, 어, 돌려줬다라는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태프트가 이제 뭐라고 했냐면 이십사 년의 판례에서 자신의 대출금을 돌려받은 이들은 대출금이라고 하죠. 예. 폰지 파산의 효과를 잘 느껴본 잘 속는 바보라는 대가를 치르고 나서 허용할 수 없는 이득을 누린 사람들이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잘 속는 바보다. 예. 그 대가를 치르고 허용할 수 없는 이득, 그러니까 가능하지 않은 이득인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나 가능하지 않은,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턱도 없는 그런 이익률인 거죠. 세상에 그런 말 있죠. 세상에 공짜는 없다. 네. 공짜도, 공짜는 없다라는 걸 잘 생각하면 아마 사기를 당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그걸 표현하기를 허용할 수 없는 이득을 누린 사람들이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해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자금을 찾아가지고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려고 이제 하는 관련돼 가지고 소송이 많이 일어났는데, 그걸 분배하는 걸 맡은 게 뉴욕의 파산법원인데, 이천십 년에 투자자가 메도프에게 맡, 맡긴 금액에서 인출 금액을 제외한 금액에 기초해 가지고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때 법원은 어, 투자자들이 주장하는 소위 상상 속의 이득을 실현한 이들에게, 그러니까 실제 실현된 이득이 아니라 상상 속의 이득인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원하는 어떤 그 절차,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셈법에 의한 그것, 그런 방식으로 돌려받을 금액을 계산하는 것은 받아들여지지 못한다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때 판사는 천구백이십사 년에 그 태프트 판사의 판례를 인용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메도프의 희생자들은 평등하게 죄가 없으며 평등함이 그들의 몫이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연방항소법원도 하급심, 하급심 판결을 지지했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판단해 볼 것은 폰지라는 사람이 메도프의 앞선 선구자라고 한다면 태프트 재판장도 지금 현재의 판사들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기를 당하면서 살아본 적이 있을 겁니다. 사기를 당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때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거, 그리고 과도한 수익률은 항상 사기를 부른다라는 거, 이런 것을 염두에 두면 사기당하지 않는 좋은 그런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도프는 거짓말의 마법사, 제가 이제 Wizard of Lies라고 했는데 이게 책 제목이에요. 다이아나 헨리크라는 기자가, 뉴욕타임스 기자가 쓴 책인데 유일하게 이 기자한테 인터뷰를 할 수 있게 허용을 해서 다이아나 헨리크라는 기자가 메도프하고 인터뷰를 하고 책을 썼는데 맨 마지막에 이제 메도프가 한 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뭐라고 했냐면, 당신이 생각하기에 내가 소시오패스 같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다고 해요. 오늘의 뉴스였습니다.